어, 일단 질문 중에 두 번째 질문이 수능 문제거든요. 수능 문제인데 고삼 거는 사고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실 때는 그거 건드리시면 오히려 독이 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이 정도의 문제를 사고할 수 있으면 공무원 문제를 거의 다 풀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같이 푸는 건 괜찮아요, 저랑. 왜냐면 저는 이제 풀어드릴 수 있잖아요. 근데 혼자 하시는 거는 더 오히려 이제 그 해가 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일단은 일 번 문제 보시면, 자, 빈칸이 지금 마지막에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빈칸이 마지막에 있는 건 빈칸 읽고 그다음 첫 번째 문장 읽고 거슬러 간다 그랬죠? 이래요? 근데 빈칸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빈칸 문제는 그냥 주제문을 빈칸으로 뚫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말해서 이제 똑같은 주제문을 찾아서 동일한 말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빈칸 문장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시간을 들여가지고 문장을 읽을 때 보통 저희가 이제 한 세 문장 정도 가지고 풀잖아요. 그러면 세 문장을 가지고 이제 푸는데 만약에 한 이 분 정도를 할당시킨다고 했을 때, 그죠? 여기에 거의 뭐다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빈칸을 정리하는데. 그래서 아, 내가 이걸 찾아야 되겠구나. 이걸 먼저 정립하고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빈칸을 읽었을 때 어떤 단서가 있잖아요. 단서가 있으면은 이 빈칸 가지고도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이 문제는 어, 빈칸을 딱 읽었을 때 아, 이거는 단서 되겠다라는 게 뭐가 보였어요? 일단 but이 보였을 거잖아요. 그 but이 딱 보이면 이거 가지고 이제 분석을 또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배운 것처럼. 자, 보세요. 일단 소재는 뭐냐면 being moderate in your diet. 그래서 당신의 어떤 식단이라든지 아니면 다이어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쨌든 아, 당신의 어떤 다이어트에서 좀 moderate, 적절하게 하는 거죠. 이래요. 뭔가 지나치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that 이하를 의미한대요, 지금. 됐죠? 그러면 being moderate in your diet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that 이하라는 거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뭐냐면 you do not restrict, 네가 뭐다 이걸 제한하라는 제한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이래요? 그래 or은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자, 동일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 완전히 뭐다 eliminate, 제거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됐어요? 뭐를? 자, any one type of food, 어떤 한 가지 종류의 음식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아시겠어요? 근데 뒤에 but이 오고 지금 rather이 왔잖아요. 그죠? 자, 그러나 아, 그렇다라기보다는 이렇습니다. 이걸 지금 넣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being moderate in your diet 한다는 거는 긍정이잖아요. 맞죠? 이건 긍정이죠. 근데 긍정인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어떤 한 가지 종류의 음식을 완전히 없애는 거는 아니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 음식은 좋은 음식이에요, 나쁜 음식이에요? 나쁜 음식이 될 수 있겠죠? 이래요? 그러면 내가 being moderate in your diet 했다는 게 무조건 나쁜 음식을 없애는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but이 왔기 때문에 뭐다? 빈칸에는 반대 맥락이 들어갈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rather까지 들어왔죠? 맞아요? 그러면 rather의 특성은 뭐냐면 앞문장이 일단 부정문, 그 다음에 앞문장과 뒷문장은 내용이 어때요? 같다 그랬죠? 이래요? 그러면 나쁜 음식을 완전히 없애는 거 아니야 그랬으니까 뒤에서는 뭐다? 그렇다라기보다는 나쁜 음식을 어떻게? 먹어도 괜찮다 이게 들어가면 되죠? 그죠? 얘가 지금 들어가면 돼요. 같은 말이잖아요. 아시겠어요? 자, 일 번을 보시면 일 번을 보시면 영양가 있는 음식이 첨가돼야 된답니다. 일 번 아니죠? 됐어요? 그 다음 이 번 보시면은 모든 종류의 음식이 뭐다? healthful diet에 포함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모든 종류의 음식이라는 건 뭐다? 안 좋은 음식까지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 번 가능하겠죠? 맞아요? 자, 삼 번은 자, natural foods are preferred. 그래서 자연적인 어떤 음식이 선호되어진답니다. 아니죠? 자, 사 번. 자, you should choose only what is good for your health. 그래서 단지 건강에 좋은 것만 선택하래요. 이것도 아니죠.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라도 지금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정답은 이 번이죠. 그럼 이렇게 푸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풀고 나서 아, 왠지 빈칸을 읽고 풀라니까 좀 찝찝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문장 확인하면서 아, 내가 푼 게 맞구나 검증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얘를 읽었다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문장을 읽잖아요. 그래서 첫 문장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not too much or too little. 지금 moderation 어떤 중용, 그죠? 뭔가 절제, 적당함. 아시겠어요? 이게 지금 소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의 moderation은 뭐냐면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예요. 지금 없애지 말라 그랬잖아요. 아예 없애면 없애는 거는 too little 한 거죠. 맞죠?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을 포함하는 게 뭐다? 이 번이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정답 이 번입니다. 그러면 최소한 가장 이상적인 거는 첫 번째 문장까지 확인하시고 정답 도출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아시겠죠? 자, 이거 질문 주신 분이 이제 이렇게 쭉 왔거든요. 자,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제 어디서 잘못됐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둘째 문장 occasionally를 읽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이 유형을 풀 때는 두 번째 문장을 읽을 일이 없어요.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첫 문장 읽고 거슬러 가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 문장 읽을 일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문장을 읽었을 때 필요 없는 정보가 들어오면은 정답이 옆으로 셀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중요한 문장을 가지고 사고를 도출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여기서 봐요.
여튼 읽고 나서 내려와서 일 번 아니면 이 번이겠다 싶었고 이렇게 했죠. 싶었고라는 건 뭐냐면 추측입니다. 추측. 상상이에요. 느낌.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독해를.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음속에는 이미 일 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고정돼서 여기 이걸 가지고 끼워 맞추게 돼요. 내 생각에는 일 번이 맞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읽어가면서 계속 일 번에 끼워 맞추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을 보고 두 개를 비교하면서 뭐가 나오긴 했는데, 그러니까 뭐가 나오긴 했는데 불분명하다 이 말이죠. 상상입니다. 알겠죠? 여튼 이제 일 번인 것 같아서 일 번 했다가 틀렸나 그랬죠. 그래서 느낌 자체가 일 번인 것 같아서 이렇게 풀면은 틀려요. 맞을 때도 있지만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푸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질문 주신 분뿐만 아니고 저희가 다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그죠? 가지고 있는 문제니까 어디서 잘못됐는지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 이 번은 이제 같은 분께서 이제 올려주셨는데 첫 번째 문제를 틀리고 나서 이 문제가 갑자기 기억나서 질문을 뭐 같이 올렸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하셨는데 한번 보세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빈칸에 보시면은 이런 방식으로 돼 있죠. 그럼 이런 방식이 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맞죠? 그래서 소재는 뭐냐면 우리 뇌입니다. 그죠? 우리 뇌의 속성을 찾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빈칸에 아, 이런 게 들어가는구나. 잡혔습니다. 뇌의 속성을 찾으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문장을 보시면 어떤 기술 덕분에, 그래서 기술 덕분에 우리가 지금은, 그러면 지금이라는 거는 예전에는 못했다는 거죠. 근데 기술이 발달돼서 지금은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어디에 접근할 수 있냐면, 자, specific brain changes, 뭔가 구체적인 뇌의 어떤 변화에 접근할 수도 있다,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기술 발달이 안 돼서 뇌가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우리 몰랐어요. 몰랐는데 지금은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시겠어요? 자, 근데 이 변화는 that occur 발생하는데 학습할 때 발생한대요, 지금. 됐어요? 그럼 뇌의 첫 번째 속성이 나왔죠? 뇌는 학습할 때 변하는구나. 아시겠죠? 그럼 일 차적인 주제는 뇌는 학습할 때 변한다 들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로 볼까요? 자, 하이 액티비티잖아요. 그러면 활동량이 많다는 거예요, 적다는 얘기예요? 많다는 거죠, 당연히. 그죠? 그러면 활동량이 많은 그 시냅스의 어떤 연결성입니다. 그럼 이 연결성이 안정화되어지고 강해진답니다. 됐죠? 그러면 활동을 많이 하게 되니까 그 시냅스의 연결 상태 자체가 강해진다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while 반면에죠. 자, 반면에 자, 활동성이 좀 낮은 겁니다. 사용을 덜 하는 거죠. 그럼 얘네들은 뭐다? 약화된답니다. 그 다음에 결국에는 뭐다? 잘려져 나간대요, 지금. 됐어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활동량이 많은 애들은 뭐다? 계속 강해지겠죠? 약한 애들은 없어지겠죠? 이게 지금 뇌의 변화입니다, 지금. 아시겠죠? 그러면 빈칸에는 뭐냐면 뭔가 활동량이 많으니까 커넥션 자체가 강해진다 이거예요. 이걸 넣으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다 잡으셨죠? 그죠? 그럼 얘를 딱 잡아놓고 이제 보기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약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까지 딱 읽었는데 머릿속에서만 이걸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머릿속에서만 정리하고 계시면은 보기 읽다가 다시 상상하게 돼요. 이래요. 근데 이렇게 딱 적어 놓잖아요. 그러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다른 정보가 들어와도 옆으로 셀 일이 별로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약을 하시던지 적어도 뭐 동그라미 세모로 표시하시던지 그걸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일 번을 보시면 자, sculpt는 이제 만들어진다는 거잖아요. 깎여진다는 거죠. 변화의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됐나요? 뭐에 의해서? 우리 역사에 의해서. 어떤 역사냐면 경험이 역사네요. 한마디로 뭐다? 경험에 의해서 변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경험은 액티비티랑 같은 말이죠. 됐어요? 많이 쓰면 이 말이에요. 아니면 적게 쓰면 이게 경험이죠. 그 다음에 커넥션이 강해지기도 하고 뭐다? 약해지기도 하는 거죠. 변화죠. 뇌가 변하는 겁니다. 그 변화를 담고 있는 게 뭐다? 얘라는 거죠. 그럼 정답 일 번이에요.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오답을 한번 볼게요. 오답을 보시면 일 번 보시면 우리 뇌라는 게 만들어져 있는데 유지하게끔 뭐냐? 최초의 처음의 구조를 유지하게끔 만들어져 있답니다. 그럼 이 번은 뇌가 변한다는 얘기야, 안 변한다는 얘기야? 안 변한다는 얘기죠. 얘는 절대 답이 될 수 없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에 자, 뇌가 아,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그죠? toward는 어디 어디로 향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어떤 방향으로 만들어지냐면 최근의 기억들을 강화시키는 어떤 방향으로 만들어진대요. 그럼 보세요. 아, 최근의 기억이 있다고 치죠. 그 예를 들면 봐요. 내가 십 년 전에 배운 기술이 있고, 그죠? 최근에 배운 기술이 있잖아요. 그러면 최근에 배웠다고 해서 내가 이걸 많이 쓰나요? 아니죠. 반대가 될 수도 있잖아요. 예전에 내가 십 년 전에 이 기술을 배웠는데 너무 좋은 거야. 그럼 계속 쓸 수 있는 거죠. 이래요? 그러면 최근 기억이라는 게 여기서는 뭐다? 소재랑 부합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떤 상상이 될 수 있냐면, 아, 최근에 기억된 거니까 많이 쓰겠지. 이건 사고의 비약인 거죠. 아시겠어요? 최근에 배웠다고 해서 많이 쓰는 거 아닙니다. 알겠죠? 자, 삼 번 탈락. 사 번에 자, 뇌는 뭐랑 동일하냐면 다른 장기의 발달과 동일하답니다. 다른 장기 얘기 있어 없어요? 없죠? 탈락.
자, 뇌가 묘사되어지는데, 자, the seat of logical creative thinking, 논리적이고 창의적인 어떤 사고의 어떤 좌석이라고, 그죠? 묘사되어진답니다. 논리적이고 창의적인 사고 얘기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읽으면 이런 거 낚이는 겁니다. 그죠? 얘도 탈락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핵심 소재가 들어가 있는 게 일 번이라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고삼 께 보기 만들어지는 클래스가 달라요. 알겠죠? 예, 연습은 잘 될 수 있겠지만 혼자 풀면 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두 번째 질문에서는 이분이 어떻게 오셨냐면, 제가 이걸 이렇게 <laughs> 말씀드린 이유가 이분이 지금 인강으로 공부하고 계시거든요. 예, 실강이시면 제가 실강 때 한번 오세요라고 해서 설명드리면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 읽고 적게 쓰이는 시냅스가 약해지는 잘 잡았잖아요. 지금 소재 잘 잡았죠? 어, 여기까지 푸셨으면 거의 다 푸신 겁니다. 지금 다 풀었는데 여기서 이제 비약이 발생되는 거야. 선지 삼 번을 보니까 최근에 게 더 많이 쓰이는 이렇게 사고를 했다는 거죠. 이렇진 않죠 지금. 아시겠어요? 내가 춤을 안 배우다가 그죠? 춤을 배웠단 말이야. 춤을 못 추겠죠? 그러면 최근에 쓴 거는 내가 최근에 배웠던 거는 좀 낯선 기술이잖아요. 당연히 이거는 덜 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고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고하시면 비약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강, 어, 시냅스가 강해지겠네 싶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시면 싶어서라는 말 자체가 이제 불확실하게 독해를 풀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정리를 딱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걸 맺, 맺고 끊으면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딱 틀렸던 문제입니다. 좀 길어서 좀 나눴습니다. 뭐 다른 건 쭉 별로 중요하진 않고요. 그래서 질문을 준 건 뭐냐면 어, 저수능 문제는 저희가 배운 대로 안 풀리는데 어떻게 풀어야 되나 이거거든요. 배운 대로 풀렸죠? 했죠? 그래서 정확한 건 뭐냐면 내가 읽은 문장을 요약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딱 요약되고 보기 걸러내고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약을 대충 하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근데 넘어가는 이유는 뭐다? 급해서 넘어가요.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연습이. 오늘 연습하실 때 그거 충분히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